회의를 속개하겠습니다. 오늘 민주당 우리 법사위원들께서 그간에 고의 정립된 법사위 운영 방식대로 어, 법안을 심사하고 어, 처리해 왔습니다. 민주당이 날치기 처리한 양곡관리법에 대해서 국가재정적으로 또 근본적인 쌀값 안정에 도움이 되느냐, 전혀 그렇지 않다는 결론들이 전문가의 의견을 통해서 나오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법안을 밀어붙이려고 어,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저희들이 그냥 양곡관리법이 통과되는 것으로 방기하는 것은 국회의원으로서 책임을 다하지 못하는 것이다 라는 충정에서 어, 오늘 심사를 하고 제이 소위로 회부를 했습니다. 그런데 민주당은 어, 오후 속개 전에 이미 어, 파행을 논의를 한 것으로 저희들이 추정이 됩니다. 파행을 하고 나가시자마자 민주당은 준비된 성명서를 기자회견을 통해서 어, 밝혔습니다. 아마 파행을 준비했던 것 같습니다. 거기에 대해서 어, 제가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민주당 법사위원들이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안의 법안심사 이소위 회부를 트집잡아 법사위 법안심사 도중 일방적으로 퇴장했습니다. 민주당의 행태는 법사위를 파행시키려는 꼼수에 불과합니다. 민주당은 법사위원장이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안을 직권상정하고 이소위의 직권으로 회부하는 폭거와 독재를 자행했다고 주장합니다. 그야말로 허위 거짓 주장입니다. 국회법 제팔십육 조에 따르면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안에 대한 본회의 부의 요구가 있을 시 삼십 일간 국회의장이 각 교섭단체 대표의원과 합의하여 본회의 부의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합의가 되지 않으면, 않으면 또 협의기간이 도래하지 않으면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안은 분명 법사위 소관 법안입니다. 따라서 법사위에서 상정하고 논의하는 것은 아무런 법적 하자가 없습니다. 또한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안의 이소위 회부는 위원장이 직권으로 한 것이 아니라 법사위원들께서 심도 있는 논의를 위해 이소위 회부를 요청해 이를 수용한 것이고, 이는 법사위의 오랜 원칙과 관례입니다. 돌이켜보면 임대차 삼 법, 공수처법, 검수완박법 등을 날치기 단독 처리한 민주당이 과연 폭거, 독재를 운운할 자격이 있는지 묻고 싶습니다. 민주당은 농해수위에서 양곡관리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일방적으로 날치기 처리했고, 안건조정위조차 무력화시킨 것도 모자라 법사위 심사를 무시하고 본회의 부의 요구까지 일방 강행 처리했습니다. 민주당이야말로 폭거, 독재의 장본인입니다. 이것도 모자라 민주당은 국민의힘의 양곡관리법, 방송삼 법, 간호법, 의료법 등의 법안 상정 제안에 대해 법사위를 동원해 국회법에 따른 적법한 절차 진행을 가로막고 민생 현안 해결에 어깃장, 어깃장을 놓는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양곡관리법, 방송삼법, 의료법, 간호법 등 법사위 심사는 국회법의 적법한 절차에 따라 심의를 하자는 것이고, 특히 의료법, 간호법 등은 민주당 소속 보건복지위원회 정춘숙 위원장의 조속한 심사 요청을, 심사 요청이 있었고 저희들이 받아들인 것이고, 진짜 국회법에 따른 적법한 절차를 방해하는 것이 도대체 누구입니까? 일하는 국회를 하자면서 법사위를 파행시키려는 꼼수를 부리는 것이 누구입니까? 바로 민주당입니다. 심지어 민주당은 법사위원장의 행동이 이십일 년 여야 합의의 근본 정신을 정면으로 부정했다고 합니다. 거대 의석수만 믿고 입법 독재를 자행하는 민주당이 과연 할 말입니까? 내로남불의 극치이자 지나가는 소가 웃을 일입니다. 이재명 방탄국회라는 비난까지 받으면서 일하는 국회를 표방하는 척 임시국회를 열어놓고 꼬투리 잡기와 트집 잡기로 법사위를 파행시키려는 민주당의 행태에 강한 유감을 표합니다. 자, 이제 회의 진행하겠습니다. 의사일정 제삼십이 항 업무보고를 상정합니다. 먼저 오늘 업무보고를 준비해 주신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감사원장님께서는 나오셔서 간단하게 인사 말씀과 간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한동훈 법무부 장관님 나오셔서 인사와 간부 소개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법무부 장관입니다. 존경하는 김도읍 법제사법위원장님과 여러 위원님들을 모시고 법무부의 업무 현황을 보고드리게 되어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오늘 이 자리를 통해서 위원님들께서 주시는 귀한 말씀들을 업무에 충실히 반영하여 더욱 발전하는 계기로 삼겠습니다. 보고에 앞서서 이 자리에 참석한 법무부 간부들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차관 이노공, 기획조정실장 겸 법무실장 직무대리 권순정, 검찰국장 신자용, 감찰관 류혁, 범죄예방정책국장 윤웅장, 인권국장 위은진, 교정본부장 신용해, 출입국 외국인정책본부장 이재유, 인사정보관리단장 박행렬. 업무보고는 배포해드린 업무 현황으로 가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다음 최재해 감사원장님 나오셔서 간단한 인사 말씀과 간부 소개 부탁드립니다.
존경하는 김도읍 법제사법위원장님 그리고 위원님 여러분, 국정심의에 노고가 많으신 위원님들을 모시고 새해 첫 업무 현황 보고를 드리게 된 것을 매우 뜻깊게 생각합니다. 아울러 지난 한 해 감사원에 보내주신 애정어린 격려와 아낌없는 충고에 감사드리며 금년에도 변함없는 관심과 지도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위원님들께서 제시해 주시는 고견은 향후 감사원 운영에 충실히 반영하는 한편 앞으로도 감사원은 국회의 원활한 국정심의에 도움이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그럼 이 자리에 배석한 감사원 주요 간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유병호 사무총장입니다. 김경호 제일 사무처장입니다. 현한규 제이 사무처장입니다. 김영신 공직감찰본부장입니다. 이상욱 국민감사본부장입니다. 최달영 기획조정실장입니다. 김영관 재정감사, 재, 재정경제감사국장입니다. 최재혁 산업금융감사국장입니다. 황해식 공공기관감사국장입니다. 김순식 사회복지감사국장입니다. 박진원 행정안전감사국장입니다. 이지영 특별조사국장입니다. 박재용 심의실장입니다. 어, 주요 업무 현황 보고는 서면으로 갈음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원장님.